성 아다마 라만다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사제 에어렐이라고 합니다. 기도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모험가님이시군요. 그럼 묘지 관리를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이 교회는 일하는 사람에 비해 무덤이 너무 많아서 저희 힘만으로는 아무래도 관리가 미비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선 묘지에 있는 오래된 공물을 정리해 주셨으면 합니다. 6개 정도 주워다 오시면 충분할 겁니다. 말이 오래된 공물이지 이제 쓰레기 치우는 거죠. 잡초가 다 있고 여기 막 이렇게 깨졌잖아. 오래된 공물은 다 가져오셨나요? 네, 여기 다 주워왔어요. 감사합니다. 술을 올렸으면 언젠가는 남은 병을 치워야 하는 법이지요. 영혼들도 깨끗한 곳에서 잠들고 싶어 할 테니까요. 부탁할 일 아주 많이 있습니다. 시간 있으시면 제게 또 말씀해 주세요.